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상전의 맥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 하는데요. 자, 그럼 화면을 함께 보실까요? 지금 흑이 여기 있는 흑돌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백의 활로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나 됩니다. 물론 흑의 수도 그에 못지않게 많긴 한데 그냥 평범하게 두어서는 백을 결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아야 되는 것일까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이곳 일선 뻗는 수가 가장 먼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이곳을 두게 되면 백도 지금처럼 이곳으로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이곳으로 둘 수는 없어요. 끊기는 순간 먼저 흑이 잡히기 때문에 흑도 지금은 이곳을 꽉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어디 한번 수상전 돌입해 볼까요? 자, 지금처럼 수상전을 두게 되는데요. 이곳은 안타깝게도 흑이 먼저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일에 이 자리로 이곳을 뻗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곳을 한번 꽉 이어볼까요? 자, 이곳을 잇게 되면 백이 역시나 이곳으로 치중을 갑니다. 흑은 이곳을 이렇게 젖혀가고 싶은데요. 이때 백이 하나 먹여치기를 하고요. 흑은 이곳을 때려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때 백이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흑이 다시 한번 수상전에 돌입을 하더라도, 자, 다시 한번 돌입을 하는데 이 돌을 단수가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상당히 곤란합니다. 다시 한번 이곳으로 이렇게 활로를 줄이더라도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일선 뻗는 수, 연결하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바둑 맥점, 그 묘수 자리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일선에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이런 곳을 끊고 싶지만 흑이 이렇게 뻗는 순간 흑이 여기서 살아버려서 여기 있는 벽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어쩔 수가 없죠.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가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다시 한번 좋은 수를 발견하셔야 돼요. 여기서의 정답 여러분들 꼭 익혀두셔야 되는데요. 침착하게 연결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흑이 이곳으로 두면 살기 때문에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 젖혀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흑이 가만히 먹여치기를 해요.
백은 때려내야 됩니다. 이때 흑도 이곳에 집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일선에서 이렇게 집을 없애면서 백의 활로를 줄이는 수가 좋고요. 그러면 백은 이제부턴 여기 있는 흑도를 잡으려고 할 겁니다. 일선 뻗어야 되고요. 흑도 지금처럼 활로를 메우게 되면 여러분 보이십니까? 백이 이곳으로 둘 수가 없어요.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이곳을 두게 되면 역시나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자, 어떠한 형태가 되었죠? 유가무가가 되어서 이것은 흑이 백을 모두 잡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에 이러한 형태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실수하시는 부분이 어디냐면 이곳 뻗는 수 또는 잇는 수를 가장 먼저 생각하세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여러분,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일선에 입구자 두는 수가 좋고요. 백이 젖혀왔을 때 여기서도 중요해요. 가만히 꽉 연결하는 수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젖히면 먹여치기 한 다음에 지금처럼 수상전에 돌입하게 되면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